다시 말하지만, 자, 팔 번 어법상 어색한 것은 뭐냐 그랬는데 문법 문제는 해석한다, 해석하지 않는다? 해석하지 않고 일단은 접근을 한다 이 말이겠지. <clears throat> 해석하지 않아야 되겠죠? 일 번 문장 보니까 아, caused가 나왔다. 그죠? 동영아, 그지? 뭘 물어봤어? 네가 아는 건 뭐야, 여기서? be동사 플러스 피피가 나왔으니까 무슨 태? 수동태. 알겠지? 잘 봐. 수동태. 수동태를 풀어갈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목적어가 있다, 없다? 없다. 목적어가 주어로 갔다 이거죠? 목적어가 없다. <clears throat> 뒤에가 by bad weather가 있으니까 목적어가 있어, 없어? 전치사구가 나왔지? 그러니까 맞았다, 틀렸다? 맞는 것 같다. 자, 이 번 가자. To control이 나왔어. to 부정사가 나왔지? to 부정사가 나올 수 있는 시험 문장은 딱 하나밖에 없어. 의미상 주어 아니면 진주어, 가주어야. 그죠? 어, 의미상 두 개다, 두 개. 근데 앞에 보니까 it be 형 to가 있지? 그러니 안 그러니? 뭘 물어봤겠다? 가주어, 진주어를 물어봤겠다. 그죠? 삼 번 문장은 선생님이 안 가르쳐요. 삼 번 문장은. result라는 동사는 두 개를 물어봐. result from 하면은 원인이 from 다음에 원인이 나오고 result in 하면 뭐가 나온다? 결과가 나온다. 그럼 이거 해석해 봐야 돼. 다른 사고들도 이런, 이건 나중에 합시다. 이건. 자, 사 번 보니까 because of가 나왔어. because of가 나온 것은 뭐다? 전치사냐 접속사냐를 물어보는 문장이다. 이해되죠? 응. 그러면 뒤에 보니까 뭐가 있어? <clears throat> 뒤에가 보니까 drivers falls asleep 주어 동사가 나왔지? 잡았지요? 답은 몇 번? 사 번. 오 번은 그러면 뭘 물어봤어? 동사에가 붙어있다. 동사에가 붙어있으면, 동현아, 동사가 붙어있으면, 동사에가 밑줄이 쳐 있으면 뭐다? 어, 오 번 동사에가 <laughs> 붙어있어. 그 뭐야? 제가 뻥, 뭐, 저 새끼 뭘 듣고 있는 거야? 동사에가 붙어있어. 그러면 우리가 시험 문제가 뭐야? 수일치, 또 시제일치. 두 개 뭐 없어. 알겠죠? 또 능동수동도 있어. 동사는 능동수동. 근데 동사에가 이거 단수냐 복수냐를 물어봤으니까 수의 일치냐 시제일치야. 동영 알겠어요? 이해됐어? 음, 오케이. 이러면서 잡아가는 문제다. 근데 답이 나와버렸어. 첫 번째 문제니까 Car accidents are a big problem. 목적까지 갔죠? 어디서? 미국에서. 자, some accidents. 자, 이런 것들은 are caused. 자, 어떤 사고가 일어납니다. 뭐 때문에? 날씨 때문에 일어납니다. Reading을 한다 그러면 아, 차 사고가 미국에서 일어나는데 이런 것들은 날씨 때문에 일어나는구나. 그래서 사고의 원인에 대한 내용이 나왔겠지. 어, 그러면 guessing 하는 거야. 알겠지? 어, 아, 우리가 이제 이 정도까지만 잡아놓으면 나오겠죠. When roads are ice and wet. 자, 뭡니까?
Ice and wet 나왔죠? 동영아. 젖었고 어떻게 눈이 왔다면 그것은 어렵습니다. 그것이 뭐냐? Control the car. 여기서 나왔죠? 자, 이게 뭐야? 이게 가짜 주어고 이게 뭐야? 진짜 주어다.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 했어? It be 형 to 그랬죠? It be 형 to 아니면 it be 형 동명사, it be 자, 형 명사절. 됐니? 어, 가주어 진주어를 모르면 어디서 봐야 돼요? 우리 문법편 어디서 봐야 돼? 빨리 거기다 적어놔. 대명사 편에서 봐야 돼. 무슨 주어 편에서 봐야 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그지? 어디서 나와 있는지를 몰라요. 어, 예은이 저번 주 동영상 안 봤죠? 구문편 안 봤어요? 예은이 여러 번 등장하는데요. 자, 다음 주부터는 지금 가르쳐 놨던 것을 어떻게 오늘 이 시간에 어,
선생님 그게 안 나올
저기 합니다. 아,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건데요. 안 나오면 여러분이 공부하시고요. 빈칸 쳐서 blank 물어봅니다. 구문은요. 어제 했던 구문은 영작이고요. 이것은 blank에서 물어봅니다. 알겠죠? 여러분 읽으시라는 거야. 자, other accident. 좀 이따 말해줄게요. Other accident. 다른 사고는 또한 뭡니까? 자, 차에 어떻게 문제 때문에 일어납니다. 이 말이겠죠? Result 다음에 from이 나오면 뭐라고? 원인이고요. 여기는 from이 나왔어. 문제 때문에 차 사고가 일어난다는 거지.
네.
처음 배웠어요. 별표. Result in은 뭐라고요? 결과라는 거예요. 이해됐어? 그럼 이제 앞으로 result를 보면 어떻게 풀어가는지 알겠죠? 이렇게 잡아서 문장을 하나 하나 하나씩 풀어가는 게 grammar의 시험이다. 자, <clears throat> even problem like a flat tire. 동영아, 해석해봐. 주어까지다. Flat tire 뭐야? 평범한 타이어 뭐야? 평평해졌으니까 빵꾸난 타이어. 알겠어요? 자, 단어가 안 돼, 단어가 안 돼. 알겠죠? Like a flat tire. 자, 펑크 같은, 펑크가 난 것 같은 이런 small, 작은 문제들은, 자, 이분은 심지어 뭐뭐 하다 이 말이겠지? 어. 자, 심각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our car, car가 is going fast, 빨리 달려가고 있다면, 차가 빨리 달려가고 있으면 어떻게 사고 날 수 있겠죠? 음. 자, bad roads are another cause. 자, 길의 탓도 다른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Of accident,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구문을 했으니까 여기서는 구문을 그다지 안 잡습니다. 알겠어요? 해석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으면 질문하면 돼. Some accident, 어떤 사고들은 happens, 일어납니다. 자, 주어 동사가 짧으니까 동사까지 끊어줄게요. 어떤 사고들은 일어납니다. Because of the driver fall asleep. 자, 뭐야? 여기 문장에서 주어가 뭐가 있어? 드라이버가 잠을 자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음, 여기 있는 강의하는 이 선생님도 나도 야 이상하더라고. 딱 고속도로만 타면 졸려요. <laughs> 나 이게 문제야. 국도는 타면 괜찮은데 고속도로만 타면 한 십 분 내에서 졸리더라고. 음, 근데 졸리는 게 진짜 사고가 크게 나거든요. 그래서 나는 무조건 졸리면 어, 저기 휴게소 들어가서 한숨 자고 갑니다. 한 십오 분 정도. 그러면 또 정신이 말짱해져요. 음. 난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야. 공부하고 책을 딱 피면 졸려. <laughs> 그래서 일단 책상에서 자. 한 십 분 정도 자. 책상에서 잘 때가 제일 맛있죠. 탁 자는데 촥 이런 게 침이 쫙 떨어지죠.
다 저요?
어? 난 십 분 정도 자는 이 잠이 가장 개운하더라고요. 음, 침이 쫙 떨어지죠. 음.
다섯 시간 자야지.
자, 그렇지만 빨리 오셔갖고 책을 복사해야겠죠. 늦게 왔으니까 책도 없겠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common cause of accident, 대부분의 사고의 원인은, 자, 동영이 여기서 주어가 뭐야? 자, 문장 못 본다는 거야. of부터 accident까지 가로로 묶어놓고 보니까 common cause, 이게 주어야, 이거. the가 잡고 있는 것은 이 cause라는 거야. 알겠어요? 어. 가장 공통된 이런 원인은, 그러니까 단수니까 뭐야? is라는 거지. 여기는 주어 보고 하는 거지. 알겠지? accidents s가 붙어 있으니까 애들이 분명히 are로 찍을 것이다 하라서 함정이 준 거죠. 자, 음주운전이다. 그 다음에도 봐. drivers 하고, 자, 관계대명사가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끊어진 거야. Drivers who have had too much alcohol. 여기까지야. 너무 많은 알코올을 마셨던 이런 운전자는, 이게 주어죠. Cause, 일으킵니다. 뭘 일으킵니까? Many injuries and deaths. 죽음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다. 됐어요? 음, 전체적인 뭐다? 자, 처음엔 날씨에서 나와서 교통사고까지 갔죠? 이해돼요? 음, 그러면서 일 번은 뭘 물어봤어? 능동과 수동. 이 번은 가주어, 진주어. 삼 번은 result에 대한 동사의 파악. 자동사냐? 아, 자, 자동사인데, 두 개 다 자동사인데 결과냐, 원인이냐. 사 번은 절과 구. 오 번은 수의 일치 문장을 물어본 것이다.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정리하시면 됩니다.